17, 18, 19, 20, 23, 4명 죽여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깨 동무 실시. 자, 손 놓으면 안 됩니다. 아, 음악 스톱, 음악 스톱! 음악 스톱! 자, 지금부터는 어깨 딱 잡은 상태에서 말만 하시면 됩니다. 늦게 대답하거나 잘못 말하면 탈락입니다. 자, 43, 12, 59, 나가. 아이, 코털 형님 진짜 그것도 몰라가지고. 어깨 동무! 웃지 말고! 김승복, 김승복. 77에 40. 나가. 아, 빨랐어. 오케이, 됐어. 욕하면 탈락입니다. 29, 18. 나가, 탈락. 18. 욕하지 말랬잖아, 내가. 18도 어째 18. 어깨 똑바로 잡아!
두 번 남았어, 두 번.
저것도 되고 18. 너무 자리가 누구야? 알았어, 선물 하나 드릴게요. 또 붙어주세요.
붙어, 붙어.
네?
최고야, 최고.
이거 하나 선물해주세요. 너무 잘한다는데, 아니, 진짜 여기까지. 아니, 누가 준대? 내려오고. 자, 긴장하지 마시고요. 58에 40, 69, 나가. 왜 입을 떨고 있어?
한 사람 남았어. 한 사람 남았어.
77에 49, 아우, 59, 45, 79, 64, 64. 아, 노회장님. 아, 회장님 한번 바꿔, 한번 봐줘. 회장님.
봐줘, 한 봐줘, 오케이.
회장님 신발 몇 분이야? 255. 255 일단 찾아봐봐. 255 찾아봐. 아니, 일단은 노승 회장님이 오늘 여기, 예, 이분은 그냥 드려요. 쪽팔려서, 아, 들어가 빨리. 아, 그걸 틀리고, 씨.
나 미치겠다, 진짜.
69, 54, 39, 27, 92,
18.
박수!
18인데.
그러나 틀렸어. 네, 틀렸어. 나가.
나가.
몇 명이시네요? 아, 자, 우리나라 분이 아니니까 하나 드려요. 우리나라 분이 아니야, 이분. 예, 여기 동남아에서 왔기 때문에 하나 드려요. 몇 명이시네요? 내가 학교 거라 이제 뒷발라서 깜빡 뛰었다, 자, 36!
대박이다, 대박.
18! 18 나가! 아, 욕하지 말라! 붙어!
나 진짜 살 죽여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18. 형 몇 개예요?
노민짱! 노민짱! 노민 멋있어.
노민짱!
민짱!
민짱!
아니, 앞으로 오세요. 아니, 앞으로 보러 왜 나가? 앞으로 보라. 자, 앞으로 보세요.
민짱!
43, 12, 23은 6, 92, 7.
아, 되게 잘 봐. 막히질 않아.
8.
18, 아우, 늦게 대답했다.
아, 멍청해.
아, 빨리 18 그래야지. 몇 밀리시네요, 옥주석 씨. 몇 밀리시네요? 이분 200만원 스폰했잖아.
다 줄 거 없는데.
예. 이분 하나도 200만원 스폰했어요. 수소수, 이 부사장인데, 예, 정말, 다음부터 똑바로 안, 구단주 외우고 다니세요. 자, 차렷! 자, 붙어주세요. 아, 우리 윤현 총괄 홍보부장님. 자, 어깨동무. 자, 전체. 자, 4, 3, 7, 6, 9.
54!
<laughs> 나가. 나가! 진짜. 그리고 형님에 맞는 신발이 없어요. 나가. 나가. 자, 이제 됐나요? 몇 개예요, 형님? 몇 개예요, 형님? 자, 16분. 둘, 번호!
맞네, 딱이다.
딱 맞아요?
딱이네. 너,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셔갖고 자기, 여기 보면, 그냥 번호 찾아가서 찾아가세요. 번호 하나씩. 자, 하나씩. 자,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구두 신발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정말 노민이의 재량으로 최선으로 빨리 끝내서 40명을 하다 20명으로 줄였고, 구두 하나씩, 구두는 지금 현재 롯데백화점에 29만 8천 원에 납품되고 있는 닥스가 아니고 덕스 신발입니다.
노민, 노민 최고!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심사 집계한동.